치트키죠? DC 사이드 다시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보니까 2022년 8월인가? 그때 찍은 것 같더라고요. 사실 그거만한 웃음을 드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그동안 풍부하게 또 쌓여있을 것 같거든요. 쿨 타임 된 것 같고 또 특히나 요즘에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회계사분들이 되게 힘들어. 회계사분들이 심적으로 힘들어가지고 이거 보면서 좀 스트레스 한번 푸시라고 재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좀 궁금했던 게 그거거든요. 어쨌든 그때보단 그래도 인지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고 싶어. 일단 회계사 갤러리거든요. 양김권 쳐본다. 회계사 유튜브 채널 양김권tv 아는 분.
세 개나 나오네. 아,
다른 갤러리까지 통합해서 오네. 전문직 갤러리가 있나 보네.
근데 거기 우리가 나오는 거야?
회계사 유튜브 채널 양김권tv 아는 분. 거기 매섭게 생긴 회계사님 커미션 아시던데 이건 나겠지?
그건 너지.
너네 여의도 브이로그를 보셨구나.
여의도 브이로그가 우리 셋의 첫 브이로그였나?
아, 처음은 아니야.
처음 학교.
처음은 학교.
아, 학교가 처음이야?
학교 찍고 여의도를 아마 찍었지 우리가.
너네 양김권tv 보냐? 신혼부부 회계사보다 저 사람들도 보는데 레알 동기부여 잘 되는 것 같음. 세 명 다 연세대 아님? 아닙니다. 연세대 한 명도 없어요.
댓글 있네. 세 명 다 연세대 아니라고. <laughs>
아, 댓글도 있네.
나와가지고
후참 먹을 만한. 후참에 왜 우리가 나와? 한번 봐봐. 어떻게 글이 연결되는지.
양김권 보고.
양김권 보고 궁금해서 시켜보려는데.
맞네. <laughs>
근데 댓글에 우리에게 한 개도 안 나와.
그치.
현직 세무사가 회계사랑 비교해서 말하는 썰. 유튜브 영상 봤는데 회계사는 기업에서 다과상 준비하고 <laughs> 대표가 나와서 인사하는데 세무사는 물 한 잔 주고 서서 영업한대. 어떻습니까? 이거는?
과장됐죠. 뭐 저런 게 어딨어요. 뭐 다과상 준비하고 회사가 대표가 나와서 인사. 아이, 저런 게 어딨어.
이러고 있는 거 보니 넌 둘 다 못 되겠다. 뭐라도 하십시오, 뭐라도. CPA는 바보들만 준비하는 시험이지. 회계사 합격을 바라볼 수 있는 능지로 로스쿨이나 행정고시 5급, 7급 변호사면 CPA보다 수월하게 붙을 수 있고
불가능한 능지. 능지가 뭐야?
능지가 뭐야?
지능.
지능. 지능을 저렇게 쓰는 거야?
이유가 뭐예요? 그러게요.
<laughs> 난 순간 능력과 지략? <laughs> 능지? 뭔가 이게 능력을 뜻하는 것 같은데? <laughs> 댓글 봐, 댓글. 5급이 <laughs> 스러워 보이냐?
기장시장 근황 알려준다. 알려준다.
해산물이 싱싱하다고?
아, 이게 부산 기장이구나.
부산에 있어. 부산에 기장군이 있잖아.
아, 짓궂으시네, 이분.
기장군. 직군네, 직군네.
아, 해산물 싱싱하지.
근데 이 사람도 그렇게 공부하기 싫은가 보다.
그러니까. 글쓴이 주 30시간 복습 철저 2년 감사합니다.
아니, 기장시장이라는 거를 저거 하려면 또 손수 또 구글 들어가서 검색을 해서 이미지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아.
캡처해서
캡처를 해서 정성이 말이 안 되는데?
김기동 쟤도 시간인 거야. 제 시간에 다 풀 수 있어. <laughs> 김기동이 되게 일타 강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시험을 모의고사를 냈나 보지?
계산 문제 보면 어처구니가 없더라.
숫자가 나를 압도해.
<laughs> 숫자가 나를 압도해. 압도 당하셨구나. 강사가 좆스러 보이냐.
아, 조수가 그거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서 읽었는데. 아, 나 진짜 조수인 줄 알고. 아이, 기동은 가능.
기동은 가능.
아, 쉽지 않네, 이게.
김기동이 뭔가 모의고사를 냈는데 너무 어려웠나 보구나. 아, 뭐 모의고사에 어려울 수 있지 뭐.
아, 이거 느낌이 온다. 내년에 보자.
<laughs> 봐봐.
내년에 보자.
1월인데 내년에 보자고. <laughs> 올해는 양보하기로 했어.
이게?
아, 난 이런 애들이 너무 좋다.
1차가 언제였지?
어?
1차가?
2월, 2월.
아, 1차가 2월.
아, 이제 좀 있으면 1차야.
아, 나처럼 양보심이 강한 청년이 또 있네. <laughs> 아, 또 학벌 얘기 나왔다. 저 미대 비포 가긴 힘드나요? 어떻습니까?
아이, 다 가, 다 가. 일단 붙어, 붙어.
뭐 기대야 있겠죠. 그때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 맞습니다.
야, 북구 걱정이야, 북구.
댓글이 웃겨서 웃는 거고.
제발. 붙기만 해.
그러니까 저 심리는 그런 거잖아. 내가 열심히 해서 붙었는데도 못 가면 어떡하냐 이런 거.
그런 건 없어. <laughs> 그냥 붙어.
아, 쉽지 않은데. <laughs> 어떻게 하지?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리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지금?
부담감을 느끼고 계신.
아, 구독자 여러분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최선을 다했는데
<laughs> 이렇게 끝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저 짤사인 건가? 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어쨌든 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빨리 도망가자. 네, 도망가겠습니다. 네.